안녕하세요. 국민의소리TV 이슬비입니다. 오는 삼십 일부터 문재인 대통령과 임종석 비서실장 등 여름휴가에 들어갔습니다. 다음 달 삼 일까지 여름휴가에 들어가는 문재인 대통령이 휴가 기간 대부분을 군 보안시설에서 지낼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 여름휴가 때 문재인 대통령은 비핵화와 평화체제 구축, 군과 권력기관 개혁 문제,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신성장 동력 확보 등 국정 구상과 관련한 생각을 정리할 것으로 보입니다. 문재인 대통령의 휴가 기간에 맞춰 임종석 대통령 비서실장도 여름 휴가를 떠납니다. 대통령 휴가 기간에는 비서실장이 청와대 업무를 맡고 대통령 복귀 후 그간의 국정 상황을 보고한 뒤 휴가를 가지만 이번에는 이례적입니다. 이에 장하성 정책실장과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이 청와대 업무를 볼 예정입니다. 청와대는 국가 위기 상황은 대체로 국가안보실 소관이고 문재인 대통령과 임종석 비서실장이 국내에 머무르고 있어 유사시 복귀가 가능하기 때문에 무리가 없다는 입장입니다. 지금까지 국민의소리티비였습니다.